네, 전북대학교 전주캠퍼스에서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뮤직뱅크 컴백 스테이지 준비하고 있는 트와이스 분들과 인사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어제 전주 시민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오늘 전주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컴백 무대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가 그래서 전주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전주 시민 여러분! 주! 주라이!
네, 많은 분들이 트와이스의 컴백을 엄청 기다렸다고 해요. 어떻게 전주에서 컴백을 하시게 된 소감은 어떠실까요?
네, 저희가 데뷔 후 처음으로 박진영 PD님 곡으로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어떤 곡으로 돌아왔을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오늘 들려주실 신곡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신곡 시그널은요, 박진영 PD님과 처음 함께한 곡으로서 좋아하는 상대에게 좋아하는 마음을 끊임없이 표현하면서 시그널을 보내는 그런 귀여운 트와이스만의 곡입니다.
안무가 정말 정말 귀엽더라고요. 여기 계신 전주 시민분들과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럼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저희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만날 때마다 마음을 담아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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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네, 이번엔 찌릿찌릿 댄스입니다. 둘, 셋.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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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전주 시민 여러분 참 쉽죠? 그럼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둘, 셋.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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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와, 막 가슴이 찌릿찌릿한 것 같아요. 또 Cheer Up 하면 트와이스 맞잖아요. 어떻게 우리나라 월드컵 국가대표 선수분들께도 Cheer Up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가 우승의 시그널을 보일 테니까요. 저희 트와이스를 생각하시면서 cheer up 하세요.
와, 정말 힘이 불끈불끈 날 것 같습니다. 트와이스 분들의 무대는 언제 볼 수 있죠?
초능력을 가지고 돌아온 트와이스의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날 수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